여러분, 지금 보고 계신 이 음식들 얼마짜리 음식으로 보이십니까? 제가 요즘에 이 가성비가 좋은 음식들을 엄청 찾고 있는데 이번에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에 국밥을 비롯한 이런 음식들을 먹을 수 있는 것을 발견을 했습니다. 구매처는 네이버 쇼핑 미식모험이란 곳이고요. 오늘 총 네 가지 음식을 준비했는데 일단 국밥의 가격은 이천구백 원인데 육수 삼백오십 그램, 고기 백이십 그램, 그리고 양념장 삼십 그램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만 오천 원 이상 구매를 하면 배송비까지 무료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천구백 원짜리 불고기, 그리고 이천구백 원짜리 토종순대, 그리고 이천구백 원짜리 깍두기까지 함께 구매를 했습니다. 다 합쳐서 오늘 지금 제가 한상 차린 거는 만 천육백 원치입니다. 이렇게 푸짐한 한 상을 만 원 초반대에 소주랑 같이 먹을 수 있다니 이 얼마나 행복한 일입니까? 제품 자체도 밀키트라서 국물은 그냥 끓이기만 하면 되고 순대랑 수육은 전자레인지에 이 분 정도만 데웠고요. 그리고 이 불고기는 이미 숯불에 초벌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후라이팬에 기름만 살짝 둘러가지고 데우는 형식으로 익혔습니다. 솔직히 이거 다 차리는데 오 분 걸렸습니다. 오 분. 엄청 간편하죠. 일단은 국물을 좀 먼저 먹어봐야 될 것 같아. 또 국밥은 국물이 생명 아닙니까, 그죠? 아, 싱겁다. 음. 간은 안 돼 있어요. <laughs> 소금이랑 후추를 좀 넣어야겠어. 보통 국밥집 가면 간 안 돼 있잖아요. 직접 이렇게 다 기호에 맞게 넣어 드시면 되고요. 아, 역시 소금 후추와 국밥은 찰떡궁합이야. 딱 좋다. 여기다가 이제 고기를 넣어줘야 됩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린다고 제가 따로 이렇게 놔뒀는데 원래 이렇게 한 세트입니다, 고기가. 근데 고기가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국밥에 들어가는 고기는 아니에요. 저는 두툼한 거 좋아하는데 여기는 약간 얇게 이렇게 썰어가지고 보내줬네. 아마 부위는 뒷다리가 아닐까 예상이 됩니다. 기름기가 거의 없어요. 여기다가 막 밥 하나 말아야지. 왜 이름이 국밥이겠습니까, 여러분? 국과 밥이 하나가 되기 때문에 국밥이다. 그러니까 밥을 넣어야죠, 그죠? 깍두기 한 개 탁, 지가. 아, 좋네 이거. 음. 아, 한잔 하겠습니다, 여러분. 떴다. 아, 진짜 집에서 혼술할 때 이천구백 원짜리 하나 까서 이렇게 한 그릇 만들어 가지고 소주 먹으면 소주 두 병 똑딱 가능합니다. 쌉 가능. 이천구백 원으로 소주 두 병을 먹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새우젓 간돼 있나요 하신데 새우젓은 따로 안 와요. 요 다대기만 같이 오고 집에 새우젓 있으신 분들은 본인 새우젓으로 넣어 드시면 됩니다. 이거 한 상에 만 원이라고 했는데 깍두기도 포함된 건가요 하시는데 이 깍두기 포함해서 만 천육백 원입니다. 이천구백 원, 이천구백 원, 이천구백 원, 이천구백 원. 그리고 이 깍두기는 국내산입니다. 제가 이천구백 원이라서 혹시 무를 그 중국산 쓴 거 아닌가 해서 성분표를 봤는데 무는 국내산, 고춧가루는 중국산입니다. 음, 딱 알맞게 잘 익었어. 깍두기 국밥집에 달달한 맛인가요 하시는데 사카린이 좀 들어간 것 같진 않은데 그렇게 막 엄청 단 건 아니고 그렇다고 엄청 익은 깍두기도 아니고 딱 적당히 익은 정도의 깍두기입니다. 진짜 만원의 행복 제대로 즐기고 있는 것 같아. <laughs> 아, 그리고 이렇게 국밥 먹다가 술 좀 따르고 꼴꼴꼴꼴. 또 순대 이천구백 원짜리 약간 식었으니까 국물에 빠져가지고 요거는 원래 쌈장 찍어 먹어야 돼. 이렇게 뭐 소금 찍어 드셔도 됩니다. 기호에 맞게. 음, 순대도 맛있어. 아, 똑딱. 아, 아, 순대 맛있어. 순대 맛있어. 음, 순대는 찰순대는 아니고 약간 전통 순대 알죠? 그거 이바이 순대 같은 느낌? 이거를 피순대라고 부르나요? 그런 느낌의 순대입니다. 처음에 제가 이거 딱 준비하면서 뭐 싼 맛에 먹을만 하겠다 생각했는데 싼 맛에 먹을만 한 게 아니라 이 가격에 이런 퀄리티라니? 약간 이런 느낌이 더 강하게 드네요. 음. 그럼 바로 요거 불고기 한번 먹어봅시다. 얘는 소불고기는 아니고 돼지 간장 불고기인데 숯불에다가 한번 초벌을 해서 보내줬어. 그래가지고 숯불 향이 엄청 많이 배어 있어요. 뒤에 있는 파는 제가 따로 준비한 거니까 요거 세트 아닙니다. 이거 참고하시고요. 아, 숯불 향 많이 난다. 맛있네. 진짜 딱 밥 반찬인데 얘는. 음. 음, 숯불 향이 엄청 많이 나는 편이고요. 그 약간 목초액이라든지 그런 거부감 있는 숯불 향은 아닌 것 같아. 그리고 이게 좀 뒷다리살이라서 저는 퍽퍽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고기가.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 밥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짭짤하면서 약간 단맛이 강한 편. 음. 음. 음, 파랑 요거 먹으면 어울릴 것 같아서 같이 준비해봤어요.
음. 국밥이 막 퀄리티가 엄청 좋거나 하진 않아요. 고기도 얇은 편이고. 근데 이천구백 원 치고 괜찮다가 아니라 이천구백 원 치고 맛있네 정도의 국밥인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리고 순대도 좀 미리 미리 좀 넣어 놓을게요. 따뜻하게 먹어야 맛있지, 순대도. 이렇게 먹으면 또 순대국밥 탄생되는 거지 뭐, 그죠? <laughs> 국밥 이천구백 원치랑 순대 이천구백 원치랑 합치면은 순대가 엄청 많이 들어간 순대국밥이 탄생을 하는데, 그렇게 합쳐도 오천팔백 원이에요. 오천팔백 원으로 두 명이서 배불리 먹을 수 있는 양, 밥이랑 먹으면 두 명이서 오천팔백 원에 밥을 먹을 수가 있습니까 요새? 네, 깍두기가 사기템인 듯 하시는데 그렇죠? 양이 많아가지고 솔직히 깍두기에 소주 먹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지 않나? 진짜 잘 익은 깍두기 시원한 냉장고에서 꺼내자마자 먹으면은 술안주거든. 똑딱. 아... 음. 깍두기 시원해야 돼. 이제 요거 다대기 한번 넣어봅시다 하시네요. 알겠습니다. 좀 하얀 국물 먹어봤으니까 요거 한번 넣어볼게요. 사실 저는 하얀 파긴 한데 또 요거 넣었을 때 맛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확인해봐야지. 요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아, 근데 다대기를 좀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은데 국물이 완전 새빨개졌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아, 괜찮네. 음, 괜찮아요. 괜찮아. 많이 넣어도 괜찮네. 음. 아, 다대기 넣어도 맛있다. 다대기가 살짝 매콤함이 있어가지고 국밥이 매콤해져서 오히려 더 술안주 됐는데? 오늘 준비한 음식들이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고유의 음식들이잖아요. 우리 흔히 그냥 접할 수 있는. 근데 이 가격에 이렇게 퀄리티가 괜찮은 거를 쉽게 이렇게 요리를 해서 먹을 수 있다는 게 너무 좋다. 아, 괜찮네 이 집. 음. 근데 매번 인터넷으로 어떻게 이런 데 찾아가지고 알고 구매하시는 건가요 하시는데, 컨텐츠용 음식을 찾으려고 하루에 네이버 쇼핑을 세 시간, 네 시간씩 검색하는 사람이에요. 엄청나게 검색을 오래 합니다. 막 숨어있는 집까지 다 찾고 리뷰 같은 것도 하나하나 꼼꼼히 다 따져봐요. 조금이라도 좀 괜찮은 제품으로 소개시켜 드리려고. 일 인분에 이천구백 원짜리 국밥, 이천구백 원짜리 순대, 이천구백 원짜리 불고기, 이천구백 원짜리 깍두기를 준비해서 총 만 천육백 원치 한 상을 차려서 소주를 먹고 있는데, 야, 이게 진정한 만원의 행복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피자를 왜 먹냐? 그 돈으로 든든하고 뜨끈한 국밥 한 그릇 사 먹고 말지 라는 말이 있는데, 그 국밥도 한 그릇에 육천 원, 칠천 원, 요즘에 서울에는 비싼 데는 만 원짜리 국밥도 생겼어요. 근데 집에서 간편하게 이천구백 원에 국밥을 먹을 수 있다? 이건 사야지.
<laughs> 어쨌든 오늘 익숙하지만 너무 맛있고 간편한 안주를 싸게 먹을 수 있어서 좋았고요. 음. 오늘 대길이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다음에 더 재밌고 더 맛있는 영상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대박!
안녕.
진짜 가격뿐만 아니라 맛도 너무 괜찮아가지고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퀄리티도 좋고 특히 깍두기가 미쳤음. <laughs>